6월 7일 수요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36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졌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안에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셔서 이렇게 새 생명, 새 사람 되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새 생명만 아니라 이제 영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셨사오니 오늘도 내일도 주님 안에서 항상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고자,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자, 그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고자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이 시간 드리는 우리의 예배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까지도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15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아침 죄와 싸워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은 존재이고 또 부활하신 예수님과 다시 살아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죄와 싸워 승리하려면 먼저 이러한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분명하게 인식하고 또 이 사실을 잘 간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깊이 되새길 뿐 아니라 계속해서 상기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나아가 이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도록 우리 자신을 진정으로 내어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불의 병기가 아닌 의의 병기, 하나님의 병기로 우리 자신을 드림으로 죄와 싸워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아 이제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지 않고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우리가 가진 자유마저 기꺼이 드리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만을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온전히 순종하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런 우리가 죄에 대해 궁극적으로 승리하기 위해 우리 자신을 주님께 드리며 살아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께 순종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14절과 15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 아래에 있기에 죄가 우리를 더 이상 주장하지 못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은혜의 힘은 율법의 힘보다 더 위대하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타율적이고 강압적이지만 은혜는 자율적이고 감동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은혜로 구원을 받았을 뿐 아니라 이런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만약 어떤 사람이 은혜 아래에 있기에 자신은 마음대로 죄를 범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죄를 지속적으로 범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이 정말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율법 아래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처벌을 피할 수 없는 비참한 가운데 있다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가 죄를 범할 수 있도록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이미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 사랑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그 은혜를 저버리면서 어떻게 죄를 범하면서 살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가 주님께 순종해야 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에 오늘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주님께 순종해야 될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참된 자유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주의 종, 의의 종과 더불어서 죄의 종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죄의 종, 죄 아래에서 우리가 속박된 채 살아갈 때는 어떠했습니까? 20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죄의 종으로서 살아가게 되면 결코 의를 행할 수 없는 사람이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죄의 종의 자리에서 결코 자유할 수 없었습니다. 마음대로 죄짓고 마음대로 악해지는 차원에서 자유할 수는 있었는지 모르지만 사실 그것조차 마음대로 할 수 없었습니다. 죄에 속박당했기에 죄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었고 심지어 의를 행하고자 하는 그 자유조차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죄의 종은 자유가 아니라 방종과 타락만 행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의 종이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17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같이 하겠습니다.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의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아멘. 우리는 이전에 죄의 종이었습니다. 죄의 지배, 죄의 속박 아래에서 참된 자유를 박탈당한 채 오히려 방종과 타락을 일삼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정죄를 받을 뿐 아니라 심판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닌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은혜에 감격하여 우리는 어떠했습니까? 주님을 기꺼이 섬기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의 종이 된 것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고 의의 영향을 받으면서 살게 되었을 뿐 아니라 우리가 가진 그 자유마저 주님께 기꺼이 들어서 섬기며 헌신하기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더 이상 죄에 속박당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자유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자유를 누릴 뿐 아니라 그 자유까지 기꺼이 들여 자발적으로 주님의 종으로서 섬기며 헌신하는 그런 축복까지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순종해야 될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았을 뿐 아니라 우리에게 참된 자유까지 주어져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셋째로 은혜로 말미암아 참된 자유까지 주셨기에 우리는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뿐 아니라 장차 맺게 되는 놀라운 열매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주님께 순종하며 살 수 있어야 됩니다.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같이 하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우리 인간은 죄의 노예로 살아가든지 아니면 의의 노예로 살아가든지 그 둘 중에 하나뿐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죄의 노예로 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결과라는 말 대신에 열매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죄의 종이 되면 그 열매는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죽음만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께 단절되고 나아가 장차 영원한 죽음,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의의 종이 되면 그 열매는 무엇입니까? 먼저 거룩함이라고 말합니다. 19절 하반절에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의 종이 되면 하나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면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처럼 거룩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종과는 완전히 구별되게 될 뿐 아니라 더욱더 주님을 닮아감으로 구별된 삶을 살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의 종이 되면 맺는 열매는 거룩함과 더불어서 영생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단지 영원히 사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영생이라는 이 개념 속에는 질적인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것입니다. 그것은 시간적으로 영원할 뿐 아니라 질적으로 하나님 자신의 생명이기에 전혀 새로운 차원의 거룩한 생명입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었기에 천국에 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부터 거룩한 삶을 이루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 우리는 더욱더 거룩한 주님을 닮아가게 되고 더 나아가 거룩한 나라에서 영원히 거룩하고도 영화로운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신 선물은 삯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선물로서 주어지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있던 그 영원한 생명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영생은 지금 얻는 것이지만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소유했을 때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는 거룩한 삶을 살 책임이 주어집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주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그러다가 그 거룩함을 완성하여 거룩하신 주님과 더불어 영원한 나라에 거하게 되는 이 마지막 열매를 위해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우리 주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이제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기에, 그리고 우리에게 참된 자유가 주어져 있기에 더 나아가 이제 장차 맺게 될 놀라운 그런 영생의 결과 때문에, 열매 때문에 더욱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면서 오늘은 수요 예배를 드립니다. 수요 예배를 비롯해서 우리 모든 예배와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더불어서 연약한 성도들 위해서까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죄와 싸워서 아버지 승리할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 죄와 싸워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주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아버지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았습니까? 은혜를 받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거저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사랑과 호의를 받았기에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주님께 아버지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이제 기꺼이 이 자유조차 하나님 앞에 아버지 드리면서 의의 종으로서 살아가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참된 자유를 아버지 우리에게 주셨기에 하나님 아버지 이제 아버지 방종과 타락으로 아버지 지난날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아버지 기꺼이 섬기며 아버지 헌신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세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하나님의 은사는 아버지 영생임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아버지 주셨습니다. 영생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을 누리면서 살아갈 뿐 아니라 아버지 더욱더 거룩하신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제 거룩하신 주님과 함께 아버지 영혼에 이르러서 아버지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 아버지 그런 은혜를 누리고자 오늘도 더욱더 순종하며 삶을 살아가는 아버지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아버지 수요 아버지 예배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주중을 보내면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께 나아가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예배 가운데 기름 부어 주옵소서. 수요 예배를 비롯해서 아버지 주일 예배와 아버지 주일 찬양 예배 뿐만 아닙니다. 새벽 기도회만 아니라 아버지 금요 심야 기도회 그 외에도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로 드려지는 아버지 예배와 기도의 가운데도 함께 하셔서 우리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아버지 소망합니다. 영과 진리로 참되게 예배하는 아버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세대의 아버지 이렇게 40주년을 맞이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도우시고 아버지 인도해 주셔서 이렇게 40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교회, 이제 앞으로의 40년만 아니라 주님 오실 그날까지 하나님 아버지 에베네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기까지 도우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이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함께해 주심으로 이 세상에서만 아니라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회복하며 나아가 도로 찾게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더욱더 평강하게 되는 놀라운 축복을 주여 허락하여 주옵소서. 피로 값주고 사신 몸된 교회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견고하게 서게 하시고 음부의 권세에 휘둘리지 않고 이제 기도의 역사, 기도의 축복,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아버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교육관, 아버지 비전센터를 준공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아버지 교회 학교 어린 심령들, 청소년들, 청년들이 더욱더 믿음 안에서 아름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신앙을 이어가는 정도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몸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투병중인 여러 성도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랫동안 병세에 계시는 성도들만 아니라 기도하지 못하는 어르신들과 부모님들, 나아가 온갖 연약함으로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계속해서 치료를 받는 성도들까지 하나님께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아버지 허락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온전히 주님 안에서 함께 살아갈 뿐 아니라 순종하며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믿음으로 구원받은 저희들, 하나님 아버지, 그렇지만 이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죄와 싸우며 살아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께 순종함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저희들이 아닙니까? 그러기에 오늘도 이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 이제 죄의 종이 아닌 이제 하나님의 자녀일 뿐 아니라 그러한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음에 이제 기꺼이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온전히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는 영생임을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제 장차 영생의 놀라운 열매를 맺기에 더욱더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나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